여러분 안녕하세요, 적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캐릭터는 바로 욘두입니다. 욘두. 이제 최근에 육성 스킬도 업데이트 됐고 유니폼도 나와가지고 욘두 먼저 하려고 해요. 자, 일단 간단하게 캐릭터 설명해드릴게요. 참고로 캐릭터 설명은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영화 기준으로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욘두는 센타우리 행성 출신의 도적의 우두머리고요. 스타로드를 지구로 데려와서 이제 욘두의 아빠에게 데려가는 임무를 맡았는데 왜 아버지한테 안 데려다주고 자기가 키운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그 내용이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이 편에 나온대요. 그 이유가 이 편에 나온다고 합니다. 네, 캐릭터 설명은 이 정도로 마치고, 자, 욘두 장비 스펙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재 이건 음... 자, 첫 번째 장비는 모든 공격력, 물리 공격력 하셔도 됩니다. 자, 두 번째 장비는 모든 방어력, 음, 그리고 세 번째 장비는 생명력, 그리고 네 번째 장비는 방어무시율 했습니다. 이제 스킬 쿨 타임 감소가 조금 모자라시면은 방어무시율 말고 스킬 쿨 타임 감소 사용하셔도 돼요. 자, 스킬. 스킬은 역시나 퍼센트 올라가는 스킬이 없어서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 하나도 안 찍었어요. 아, 그리고 특수장비 좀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특수장비 저 뭐 마땅히 뭘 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그냥 치명타율 특장 껴줬습니다. 치명타율 올라가는 특장을 껴줬어요. 치명타 피해율도 상관이 없어요. 욘두한테 무적 특장 주기는 아깝더라고요. 육성 스킬이 이 초 무적이라 좋아요. 자, 그리고 아이에스오 팔 세트 보여드리겠습니다. 분노한 헐크에임을 저는 사용하고 있고요. 분노한 헐크에임 아니더라도 뭐 매의 눈 아니면 오버드라이브 여기 있네. 그리고 분노한 헐크에임, 이 세 개 중 하나 뜨는 거 먼저 쓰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공격력이 좀 모자라더라고요. 제가 좀 써보니까 좀 약한 감이 있어요. 스피드 캐릭터가 좀 약한 감이 없잖아 있어가지고 이렇게 공격력 올라가는 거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유니폼. 유니폼은 이번에 새로 나왔죠. 이제 영화에 나왔던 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이게 노멀이고요. 그리고 All New All Di, All New All Different, 이게 새로 나온 유니폼입니다. 원래는 화살을 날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유니폼을 입으면은 총을 쏘네요. 총을 쏴. 이제 욘두 같은 경우에는 유니폼 입은 거랑 안 입은 거랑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자동사냥 영상은 두 개 보여드리도록, 두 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유니폼 안 입은 욘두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십 다시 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다시 팔. 자, 출발. 아, 뭐 이런 평가들이 있더라고요. 욘두, 욘두 같은 캐릭터가 조금 유니폼 안 입은 게 더 좋다, 뭐 이런 글들이 공식 카페에 굉장히 많더라고요. 뭐 실제로 써봐도 데미지는 유니폼 안 입은 게 더 센 것 같아요. 데미지 자체는 유니폼 안 입은 게 오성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유니폼 안 입은 게 더 센 것 같아요. 일단 유니폼 안 입으면 공격 속도가 막 화살 날리는 거라 정말 빠르거든요. 방금 날린 게 육성 스킬이고 뭐 휙 소리 나는 게 오성 스킬입니다. 유니폼 안 입으면은 공격 속도가, 공격 속도가 진짜 빠르더라고요. 참고로 육성 스킬 쓰시는 동안은 이 초 동안 무적이고요. 참고로 육성 스킬 쓰고 움직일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대로. 좋은 것 같아요. 오성 스킬이 범위가 좋죠. 화살 날리는 거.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자동 사냥 돌고요. 스킬 자체가 멋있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배리어 보이시나요? 저 배리어가 이 초 동안 있는 거예요. 무적이에요. 어, 이거 배리어가 진짜 좋아. 제가 욘두로 얼라이언스 배틀을 해봤는데 그냥 공격력 올라가는 거에다가 욘두 이렇게 딱 했는데 팔만 몇 점까지 갔어요. 팔만 오천 점인가? 혼자서. 나름 괜찮더라고요. 아, 확실히 유니폼 벗은 게 보스 데미지가 훨씬 좋다. 이 화살 날리는 속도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 이 오성 스킬이 진짜 세네요. 범위도 좋고 이렇게 화살 날리는 것도 데미지 좋고. 얘는 유니폼 안 사도 좋으니까 특임으로 키워도 되겠다. 어우, 빨리 잡았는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좋네요. 유니폼 입으면 이 속도가 안 나오거든요. 어, 일 분 십칠 초? 스피드 캐릭터 치고는 진짜 빠르죠. 보스랑 상성이 반대라서 데미지가 덜 들어가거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욘두 유니폼 한번 입고 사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들고 있어가지고 기본타랑 스킬들이 바뀌어요. 삼성 스킬은 안 바뀌는 것 같은데 오성 스킬 바뀌고요. 이성 스킬 바뀌고 일성 스킬이 바뀝니다. 육성 스킬, 삼성 스킬은 똑같아요. 유니폼을 입으면은 총 무적 스킬이 두 개가 생겨요. 육성 스킬도 무적이고요. 그리고 이성 스킬이 무적이 돼요. 이성 스킬이 이제 공중에 떠있는 순간이 무적이더라고요. 사용해보니까. 음...
아, 잘못 말했네요. 잘못 말했어. 삼성 스킬이 안 바뀌는 게 아니라 일성 스킬이 안 바뀌네요. 일성 스킬. 일성 스킬이 안 바뀌고 나머지는 다 바뀌네요. 일성이랑 육성 스킬이 안 바뀌고요. 나머지는 다 바뀌어요. 근데 솔직히 멋은 이게 더 있죠. 총 쓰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오성 스킬이 아쉽다. 욘두 오성 스킬이 너무 느려요. 시전 속도도 길고, 그러니까 오성 스킬을 쓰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방금 이렇게 공중에 떠있는 게 이성 스킬인데 그 무적이에요. 스킬이 너무 길면 안 좋아요. 아이언 피스트 같이 막 이렇게 한 번 때리고 막 바로 치고 빠질 수 있는 캐릭터가 지-, 정말 좋거든요. 그런 스킬이 있는 캐릭터들이 진짜 다 상급 캐릭터예요. 아니, 유니폼 입어도 생각보다 빠르네? 방금 무적이어서 데미지가 안 들어갔죠? 어, 생각보다 빠르네. 뭐지? 육십 찍으니까 또 다르긴 다르구나. 오, 뭐야? 더 빠른 거 아니야? 말 실수한 거 아니야? 괜히 더 빨라가지고. 더 느렸어야 돼. 더 느렸어야 돼. 와! <laughs> 더 느리죠? 이 초 느리네요. 유니폼 안 입었을 때는 일 분 십칠 초, 유니폼 입으니까 일 분 십구 초. 물론 상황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유니폼 입은 게 좀 스킬 구성이 좀 안 좋아요. 유니폼 입은 게. 자, 이제 빌런 시즈 해보도록 할게요. 빌런 시즈 보통은 조금 쉬운 감이 있으니까 어려움으로 해야겠죠. 어려움으로. 물리공격력 올라가는 캐릭터로 리더를 하고, 엘사 블러드스톤, 그리고 욘두, 데이지를 써야 되나? 데이지 한번, 데이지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욘두가 굉장히 세다는 걸 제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데이지까지 쓰도록 하겠습니다. 데이지까지. 마침 또, 마침 딱 또 울트론이네. 울트론. 쫄따구 잡기에는 진짜 욘두가 최고죠. 욘두 육성 스킬이 쫄따구 잡기에는 진짜 특화돼 있지. 자, 옆으로 피해주고. 뭐야, 방금 렉 먹었어요. 어우씨, 깜짝이야. 아니, 왜 스킬 쓸 때마다 렉 먹어? 데이지 존슨 태그 되갑기 버프 쓰고, 자, 욘두 육성 스킬. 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센데? 야, 이게 데이지 버프 빨이구나.
자, 육성 스킬 쓰고 이성 스킬 쓰면은 무적이 이어져요. 육성 스킬 쓰고 이성 스킬 쓰면은, 와, 생각보다 세다. 왜 이렇게 세지? 육성 스킬 쓰고 이성 스킬 쓰면은 딱 이렇게 계속 무적이죠. 왜 이렇게 내 생각보다 세지? 뭐야? 왜 이렇게 욘두 데미지가 좋죠? 빌런 시즈 어려움을 깨? 욘두로? 욘두로 어려움을 깬다고? 말이 안 되는데? 이 쫄처리가 잘 울트론이 좀 쉬워서 그런가? 와, 진짜 대박인데? 자, 육성 스킬 쓰고 이성 스킬 쓰고. 설마 이걸 깨나? 도망쳐, 도망쳐. 자, 욘두 육성 스킬로 쫄 처리하시고 이성 스킬 쓰고, 어이구야, 데이지 한번 태그 좀 할게요. 데이지 태그 했다가 요, 이거 데이지 되갚기 버프 먹이고 욘두 태그해서 끝장내도록 하겠습니다. 울트론. 오케이, 되갚기 버프 쓰고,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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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데이지 죽어버렸어. 버프도 못 썼는데. 와, 근데 욘두 진짜 세다. 역시 욘두 멋있어요. 또 여기서 육성 스킬 쓰고 쫄따구 처리하고 이성 스킬 쓰시고. 아! 아! 시간이 다 됐네요, 시간이. 어, 그래도 생각보다 잘 잡는다. 어, 깜짝 놀랐어요. 빌런 시즈 어려움이 쉽지가 않아요. 욘두 같은 캐릭터로 이 정도 피 깎기가 쉽지가 않은데, 이야, 놀랍네 진짜로. 십구 퍼센트까지 남겼네요. 자, 그리고 이제 역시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월드보스에서 사용할 수 있냐 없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제 생각에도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욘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욘두가 이제 물리공격력 캐릭터라 물리공격력 리더, 뭐 워머신 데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워머신 리더의 욘두. 욘두 유니폼 벗길까? 그냥 이대로 하겠습니다. 워머신, 욘두, 데이지 없나? 데이지 써버렸나? 음... 써버렸나 보네요. 그럼 팀 효과 있는 거로 아무거나 데려가야겠다. 팀 효과를 찾자. 욘두랑 팀 효과가 있는 친구가 누가 있을까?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찾아야 되나? 하나도 안 키웠는데. 어, 스타로드! 어, 라바저의 유대가 모든 공격력 오 퍼센트 올라가네요. 역시 스타로드랑 욘두. 자, 물리공격력 캐릭터니까 물리공격력을 다 올리는 걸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빌런 시즈에서 데미지가 저 정도면은 월드보스에서 분명히 좋을 텐데 일단, 일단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오케이. 일단 그냥 들어가기 아쉬우니까 워머신으로 좀만 때려줄게요. 캬, 워머신도 세다. 이 타이밍에 욘두 태그. 자, 욘두 육성 스킬로 무적으로 버티고 오성 스킬 써서 이성 스킬 무적으로 하고, 자, 육성 스킬, 이성 스킬. 센 건지 약한 건지 감이 안 오네. 육성 스킬, 이성 스킬. 아, 세다 세다. 진짜 세네요. 아, 방어력이 방어구가 구강이라고 그러는지 물몸이야. 좀 도망치자. 안돼, 아파 아파. 육성 스킬로 버텨야지. 육성 스킬 쓰고 도망칠 거야. 도망쳐 도망쳐. 야야, 육성 스킬 쓰고, 자, 이성 스킬 쓰면은 이렇게 무적이죠. 어, 세다. 진짜 세다. 어, 놀랍다. 욘두가 월드보스를 잡아? 육성 스킬 무적으로 버티고 협력 스킬 한번 썼어요. 어, 도망쳐 도망쳐. 육성 스킬 무적으로 버티고 이성 스킬로. 와, 진짜 세네? 스트라이커가 센 건가? 아닌데, 그럴 리가 없을 텐데. 육성 스킬, 이성 스킬. 아니야, 세, 세. 육성 스킬, 이성 스킬 때리면은 대충 한 오만 넘게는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무적이고. 와, 지금 딱 무적이죠? 오만은 무슨 한 십만 들어가는 것 같네. 잘못 박히면. 육성 피해 방어로 또 버티고 이성 스킬로 또 버티고. 와, 대박이다 진짜로. 협력 스킬 써서 피했어요. 와, 욘두 대박이야. 육성 스킬 또 쓰도록 합니다. 이제 무적 스킬 위주로 써야 돼요. 죽지 않으려면 육성 스킬, 그리고 깔끔하게 이성 스킬. 그, 아! 죽어버렸다. 아니, 그래도 욘두 혼자서 여기까지 온 거 아니에요. 와, 욘두 대박이네. 이거 제가 블루스택으로 컨트롤해서 조금 이제 틈이 생겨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 맞은 건데요. 휴대폰으로 컨트롤 하시면은 육성, 욘두 육성 스킬이랑 이성 스킬 반복하면은 프록시마한테 안 맞고 쉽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대박이야. 이제 물리공격을 리더하고 욘두 쓰니까 진짜 세네요. 욘두도 무시 못하겠다 이제. 아, 욘두 무시 못하겠어요 진짜로. 깜짝 놀랐어. 어, 욘두 괜찮네. 이 티어 갈까 말까 되게 고민이 되네요. 자, 이제 협동 플레이 보러 가시죠. 협동 플레이. 협동 플레이.
욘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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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욘두 여기 있다. 확실히 유니폼이 이쁘긴 이쁜데, 유니폼이 이쁘긴 이뻐요. 오, 스타로드, 라바저의 유대감. 이 욘두 같은 경우는 무적 스킬이 있어서 타임라인 배틀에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아직은 안 써봤지만 협동 플레이 데미지를 한번 보죠. 자, 시작하자마자 육성 스킬 갈기고, 이거 다 내 데미지겠지? 엄청 센데? 육성 스킬, 오성 스킬. 어, 진짜 세다. 예술이다, 데미지. 와, 대박이야. 욘두가 이 정도 속도가 나와? 욘두가? 와, 역시. 아, 욘두가 너무 평가가 저하돼 있는데, 아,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 이십오 초에 데미지가 육십구만이면은 진짜 적은 수치는 아니에요. 이십오 초에 구만. 아, 육십, 육십구만. 생각보다 좋네. 아, 이거 이 티어 가야 되나? 아, 왠지 너무 멋있어가지고 애정캐가 될 것 같거든요. 애정캐가 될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은 팀 조합은 아까랑 비슷하게 갈까요? 타임라인 배틀 할 건데 워머신, 욘두, 그리고 뭐 이렇게 갈까? 아, 혹시 죽을 수 있으니까 타노스 데려갈게요. <laughs> 아, 스피드는 너무 상성이 다른 캐릭터들한테 밀려가지고, 아, 누굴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무적 스킬 믿고 한번 잡아볼까요? 아이언맨 이 티어랑 싸우고 싶다. 아이언맨 이 티어. 응? 하이페리온 이 티어, 문나이트 이 티어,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적 스킬로 잘 버텨야 될 것 같아요. 상대가 다 이 티어라. 일단 시간 좀 버, 시간 좀 뻐길게요. 어우, 왜 이렇게 세? 진짜 육성 무적 스킬로 좀 일단, 와, 피해복하는 거 봐. 와, 얼마 써보지도 못했어요. 하이페리온이 자꾸 도망쳐가지고 스킬 아다리가 안 맞네. 하이페리온이 자꾸 도망쳐가지고 스킬 아다리가 안 맞네요. 아, 아쉽네.
아, <laughs> 결국엔 타노스가 다 잡았어요. 아이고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하이페리온이 오성 스킬이 막 슈퍼맨처럼 날아다니는 거라 욘두한테 틈을 안 주네. 육성 스킬을 쓸 틈을 안 줘. 캔슬이 돼버리는구나. 타임라인 배틀에선 못 써먹겠다. 타임라인 배틀에선 못 써먹을 것 같아. 조금 빡세네. 아쉽다. 아니, 욘두! 미러전? 미러전 할까? 미러전 하겠습니다. 미러전. 욘두라니, 욘두라니. 욘두로 태그해서 제가 이겨볼게요. 내가 다 이기겠어. 좋아, 좋아. 욘두, 욘두 태그. 이성 스킬로. 와, 이성 스킬도 세. 역시 리더가 워머신이라. 얘도 피해방어 썼으니까 저도 육성 스킬 피해방어. 육성 스킬 되게 길게 나가죠. 진짜 좋은 것 같아. 어, 뭐야. 로켓라쿤이 왜 이렇게 쉽게 죽어버리지? 자, 육성 스킬 피해방어 밀어버리기. 어우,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 근데 이 티어 캐릭터들한테는 뭔가 조금 쓰기 불편할 것 같고, 프록시마, 아, 프록시마도 좀 까다로울 것 같은데. 역시 스피드 캐릭터는 타임라인 배틀에서 쓰기는 조금 껄끄러워요. 아무튼 제 평가는 욘두는 굉장히 괜찮은 것 같고요. 유니폼 없는 게 더 좋다고는 하는데 유니폼 있어도 쓸만은 해요. 왜냐하면은 이성 스킬이 무적으로 바뀌기 때문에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욘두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